국제사회가 경고를 하는 것이 잘 된 겁니까? 아니, 말씀을 들어보세요.
총리님이 일방적으로 얘기하시잖아요.
아니, 의원님이 일방적으로 하시는 거죠.
여태까지 일방적으로 얘기해 오셨잖아요.
이제 제가 말씀을 할 기회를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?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죠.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재정 지출이 증가한 비율을 보면 2020년에는 우리가 오히려 조금 지출이 적었습니다. 미국이 더 많았어요. 그러나 19년부터 22년까지 합치면 지난 몇 년 동안에 세출의 증가가 가장 많았어요. 그러니까 아니, 많았으니까 잘 됐다? 아니, 문제가 없어야 잘 되는 거 아닙니까? 재정의 건전성이 심대하게 타격을 받아가지고 재정의 건전성이 심대하게 타격을 받아가지고 400조가 늘어가지고 GDP 대비 비율이 50%가 돼가지고 국제사회가 경고를 하는 것이 잘 된 겁니까?
그러니까